안녕하세요, 미니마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뭘 만들 거냐면 이 액괴를 만들 거예요. 솔직히 말하면 액괴는 액괴죠. 근데 액괴로 액괴를 만드는 거니까. 근데 더 좋은 게 뭐냐면 양이 늘어납니다. 이렇게 랩도 잘 되고 뭐랄까 손에는 전혀 묻지 않아요. 손에는 약간의 유분이 묻어요. 약간의 물? 물이 묻어요. 어, 네. 물이 묻고, 그래서 바닥에는 안 묻는데 이런, 이런 땅바닥에 제가 지금 그냥 거실 바닥에다가 하고 있는데 거실 바닥 같은 데는 약간씩 묻는데 그런 거 약간 묻는 건 티도 안 나서 들키지 않아요. 절대로. 그리고 근데 방 책상에 만약에 유리가 깔려있거나 종이가 있다면 거기는 절대로 묻지 않아요. 왜 바닥에만 묻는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 의문이에요. 일단 준비물은요, 이 액괴 야광 튀김물이고요. 이거 제가 오백 원 주고서 문방구에서 샀어요. 그리고 섞을 통, 섞을 것, 그리고 물, 물은 제가 가까이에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물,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. 전자레인지는 선택인데, 선택이에요. 전자레인지를 안 쓰시는 분은, 어, 계속 죽을 듯이 계속 저어주셔야 되고요. 만자, 만약에 전자레인지가 있으시면 약간 뜨, 뜨, 뜨뜻한 그 상태에서 조금만 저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그거 그냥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. 먼저 섞을 통에 물을 넣어줍니다. 물은 하고 싶은 만큼 물 넣고 올게요. 네, 물 넣어주고 왔어요. 물은 제가요, 저는, 저는 만들고 싶은 양이 이 컵, 컵이랄까? 이거, 이거는 문방구에서 오백 원으로 파는 그, 뭐지? 점토 다 쓴 통? 점토 들어있던 통이에요. 여기 삼분의 일 넣었고요. 일단 거기다가 액괴를 넣어줘야 되는데, 액괴는요, 어, 저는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절반이나 절반에서 조금 더 쪼갠 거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, 저는 모르겠어요.
저는 근데 실제로 보면 물 양이 생각 삼분의 일보다 약간 많고 이분의 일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삼분의 일이라고 했고요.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만약에 액괴를 많이 넣으신 분은 진짜 적지도 않고 한, 한 바퀴 정도만 적어도 완성되시는 분도 있고, 어, 아니면은 그냥 되시는 분도 있어요. 아, 그리고 물은요, 설마 없는, 물 없는 집은 없겠죠? <laughs> 그러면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. 전자레인지에 제가 십 초를 돌릴 건데 십 초만 돌리시면 돼요. 어떤 양이든 십 초 돌리고 올게요. 네, 데피고 왔어요. 데폈더니 뜨끈뜨끈해요. 뜨끈뜨끈한데 이게 데폈더니 변화가 있어요. 그냥 저어주면서 얘기할게요. 데폈더니 이 약간 풀어진 그런 게 보이고, 물을 이렇게 저을 때 뭔가 끌어올려지는 그런 느낌도 나고, 어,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건 당연하겠지만 이게 뜨끈뜨끈하죠. 이렇게 저으면 변화가 보이기 시작해요. 아! 쏟았어. 아, 죄송해요. 아, 엎었어요. 국물 조금만, 국물 <laughs> 조금만 흘렸기 때문에 괜찮아요. 아이고, 옆에 또 흘렸네. 이거는, 어, 이거는 그냥, 그냥 여기서 떨어지는 액체 말고 물은 진짜 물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요. 아, 또 흘렸어. 진짜 저는 진짜 제 별명을 가졌는데 진짜 제 별명이 흐르기 대망. 아, 맞네요. 흐르기 대망. 그냥 자리를 바꿀게요. 자리를. 네, 자리 바꿀게요. 자리를 좀 바꿨어요. 아, 멈추고 할 걸 그랬나? 제 손이 좀 보이긴 하겠다. 아, 또 흘렸어요. 아, 정말. 이거 그냥 천천히 적을게요. 근데 이거 제가 멈출까 생각을 해봤는데 멈추면 또 못 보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중간에 망, 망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안 멈추고 하는데, 안 멈추고 하면 제가 아무래도 용량도 그런 한도 그런 게 있고 용량도 한계가 있고 시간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빠르게 하는데 지금 아직 오 분? 아니, 거의 육 분 됐다. 육 분 정도 됐으니까 조금 적당히 할게요. 뭐, 두 배로 남았네. 이게 십오 초가 넘으면 돈을 내거나 뭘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십오 초 안 넘으려고 애쓰고, 저번에 초보, 제가 초보였을 때는 진짜 십오 초 넘어야 되는지 그런 거 몰라가지고 그냥 했다가 동영상 못 올린 거 있었거든요. 그거, 그거 만약에 일 부만 보신 분은 정말 죄송하고, 일 부랑 이 부랑 두 개 찍었는데 이 부만 올라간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다시 찍고 그랬어요. 네, 지금 이야기하는 사이에 벌써 완성이 됐어요. 벌써. 이제 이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손으로 만져볼게요. 이렇게 올라오고 약간 물이 남아있는데 물기 남은 거는 상관없어요. 손에다가 한번 올려볼까요? 손에다가 좀 붓고 올게요. 네, 손에다 부어주려고 했으나 손에다가 부으니까 조금 묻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만들면 되게 좀 묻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바닥에다가 엎었어요. 바닥에다 엎으면 바닥에서 뗐을 때 원래 묻긴 하지만 그래도 묻긴 하는데 그래도 투명하고 그러니까 먼지도 잘 묻을 것 같고 벌써 먼지가 되게 많이 묻었어요. 실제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성공을 했고요. 원래 이거 지금 조금 뭘까 뭐랄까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랩이 되는데 랩은 아직은 이게 안 돼요. 왜냐면 아직, 아직은 완전히 다 섞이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고, 이거 출처는요 저고요. 진짜 백 퍼센트 저고요. 만약에 올리셨다고 해도 저는 몇 년 전부터 이 방법으로 써오고 있었으나 여러분이 모르실 것 같아서 올렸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출처는 저고요. 야광 액괴로 만드는 거 출처는 저예요. 다른 액괴는 모르겠지만 야광 액괴랑 다른 액괴랑 만들어봤는데 아예 달라요, 느낌이. 얘는 만약 얘는 좀 더 물 같아요. 제가 저번에 빨간색도 만들고 많이 했는데 그거랑 느낌이 달라요. 그 빨간색이 제가 많이 쓰긴 했죠. 근데 어쨌든 이거 만들었습니다. 몰캉이? 여기다가 물감 섞으시면요 되고요. 색깔 제가 야광이라서 별로. 만약 여기다가 형광초록 같은 거 섞으면 형광초록 야광 <laughs> 그런 색깔 나오고 말이 이상하네. 그리고 이거 풍선도 잘 부러져요. 지금 풍선이 부러질진 모르겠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진짜 부러져요. 지금 약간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는 풍선이 <laughs> 진짜 약간 부러졌는데 이거 진짜 잘 안 터져요. 지금 제가 힘들게 터뜨렸죠. 이렇게 잘 불려요. 아이고, 풍선 좀 옮길게요. 조금 잠시만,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풍선이 안 터지고 잘 안 터지는데 제가 악력이요. <laughs> 이십구 점 구가 나왔거든요. 근데 저희 담임 선생님이 이십팔이 나왔어요. 그래서 힘이 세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자랑은 아니에요. 그것 때문에 속상해요. 여자가 이십구 점 구가 말이 되냐고 남자애들이 그러고 난리가 났는데 어쨌든 풍선 한 번 더 불을게요. 잘 안 불어져요. 지금은. 보셨어요? <laughs> 왕눈이처럼 두 개가, 두 개가 부러졌고요. 꼬집어 볼게요. 꼬집고 있어요. 잠시만. 이것만 꼬집고 있는데 얘는 터졌어요. 얘는 아! 어, 정말 죄송해요. 어, 어, 휴대폰이, 케이, 휴대폰 케이스가 안 망가져서 다행이에요. 아, 이거 지금 초점 맞추고 있는데 정말 죄송해요. 이거 꼬집어 볼게요. 꼬집으면 원래 안 터지는데 지금은 조금 약하네요. 그래서 터져요. 별로 많이 꼬집는다고 터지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진짜 액괴랑 비교해보고 끝낼게요. 지금 벌써 시간이 십일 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 찍는 게 제가 지금 시간 정확하게 안 봐서. 이게 진짜 제가 지금 만든 액괴, 이게 진짜, 이게 진짜 액괴. 섞일까봐 겁납니다. 그냥 멀리서 찍고 확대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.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. 확대 어떻게 했더라? 잠시만요. 됐다. 말 너무 많이 했네. 정말 죄송합니다. 됐어요. 이 정도면. 아! 어, 안 보여. 하나밖에 안 보여. 이렇게.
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만든 건데 이거 이거 안 보여. 이 제가 지금 치운 거 말고 이건 제가 지금 만든 건데요. 나머지 물이네. 이거는 이게 랩도 잘 되고 아까 풍선도 잘 됐잖아요. 근데 반면에 이 아이고 진짜 액괴 얘는 진짜 액괴인데 얘는 반면에 풍선을 풍선 안 불리는 거 보셨죠? 보셨죠? 그리고 이거 랩도 보세요. 아이고, 랩이 정말 안 돼요. 이렇게 다 부셔져 버렸어요. 그래서 이건 별론데 이거, 이걸 활용해서 만드는 건 최고라고 봅니다. 이렇게 색깔도 연하고 야광이에요. 야광. 야광으로 만들었어요. 야광이죠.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것 같고 제가 지금 확대해서 그런 거지만 실제로는 이 크기보다 작아요. 또 얘 랩도 이렇게 잘 되고 어, 될 땐 되고 안 될 땐 안 되고 그래요. 어쨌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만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